용서해 주시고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. 저는 이 새로운 기업에 한 10년? 10년 동안 올인을 하고 지금 이 자리에 섰습니다. 왕새롬 인사 올리겠습니다. 이렇게 종교 얘기를 하는 거는 뭐 세미나장에서 그게 좀 실례라고들 많이 하는데 저희 기업은 하나님 기업이에요. 예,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제가 그 서두를 꺼내겠습니다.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이번에 확실하게 증거를 하셨습니다. 이거는 사람의 힘으로는 할 수 없는 일이 벌어졌어요. 사람의 한계를 넘어섰습니다. 저는 인생 살면서 요즘 같은 이런 기가 막히다고 해야 되나요? 이거는 있을 수 없는 일들이 벌어졌어요. 2개월 만에 대사관을 15번을 들어갔습니다. 저희 기업은 보잘것없는 기업이에요. 이게 기업으로 들어가지도 못합니다. 이거를 기획하신 분도 하나님이시고 작품을 만드신 분이 또
일으키심도 하나님, 이루어주심도.
하나님이시지만 그거를 기획하시는 분은 또 사람입니다. 그 훌륭한 분을 만나서 오늘 인사를 좀 하시고 인사를 좀 했으면 하는데 오늘까지는 숨겨야 될 것 같아요. 하나님이 꽁꽁 오늘까지는 숨겨놓으라고 해서 숨겨놓겠습니다. 너무너무 감사해서 그분께 인사 한번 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정말 감사드려요. 그래서 저는 그냥 간단하게 이제 여기 제품에 대한 거는 우리 박사님이 또 하실 거고 또 이따가 체험 사례도 한 세 분은 하실 거예요. 드신 분들에 한해서 저는 이것으로 간단하게 인사를 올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숨겨놓으시고. 근데 여기.